안녕하세요. 고구마자매 아빠입니다. 9월 달에 투자일기 영상 올리지 못했었는데 9월달과 10월달 결과를 함께 통합하여서 10월 말 투자일기 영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게요. 미국 주식을 제가 투자 일기를 쓴 지금 30개월, 31개월 차고 MD 투자 전략은 12개월, 13개월 차 벌써 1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TQQQ랑 제가 쓰고 있는 각 전략의 MDD를 비교한 그래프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맨 위쪽 영역이 QQQ의 MDD고, 그 다음이 QLD의 MDD고, 그 다음에 여기 맨 밑에가 TQQQ의 MDD입니다. 그 사이사이에 각각 사이좋게 여기 삼위일체법, 그 다음에 여기에 MDD 방어법이 위치하고 있어요. 현재 MDD 사이클, TQQQ MDD 사이클인데 작년 11월에 시작한 MDD 사이클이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으니까 이제 조금만 지나면 이제 MDD 1주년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긴 사이클, 역사적으로 봐도 긴 사이클인데 과연 언제쯤 이 사이클이 전고점 회복을 하고 사이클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12월 13개월 차에 두 가지 전략의 기록인데 삼위일체법은 두 달 동안, 그러니까 9월달, 10월달 동안 두 달간 수익률이 마이너스 25%였고요. 방어법은 그에 반면에 마이너스 27%였어요. 둘이 거의 지금 거의 이제 두 방법 모두 비중이 거의 100% 주식으로 다 들어가 있거든요. 거의 MDD가 지금 떨어질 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방어법은 중간중간에 추가금이 들어갔던 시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누적 수익률은 삼위일체법이 마이너스 62%고 방어법이 마이너스 47%예요. 현재 MDD는 삼위일체법이 현재 마이너스 71%고 지금 10월 말 현재 방어법이 마이너스 42%인데, 최대 MDD는 10월 중에 삼위일체법은 마이너스 75%까지 갔던 적이 있고, 방어법은 이 10월 달에 찍었던 MDD가 최대 MDD가 아니고 지난 5월에 찍혔던 마이너스 59%가 이 전략의 최대 MDD였습니다. MDD와 누적 수익률을 이제 100% 주식 전략과 비교를 해드리면 각각 TQQQ 3배수, 2배수, 1배수짜리 ETF들과 비교를 해드리면 아까 MDD 그래프에서 보셨듯이 삼위일체법이 TQQQ와 QLD의 중간, 그 다음에 방어법이 QLD와 QQQ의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고 누적 수익률 또한 약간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TQQQ, QLD, QQQ 누적 수익률 이렇게 나오고 있고, 삼위일체법은 여기, 그 다음에 방어법은 여기 요 정도 누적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수익률 변화를 한 번에 제가 투자를 시작했던 시점에서부터 지금까지 수익률 변화를 나타내는 그래프예요. MDD 그래프랑 크게 차이는 안 나죠. 전략별 비중, 제가 현재 투자를 하고 있는 전략의 각 비중입니다. 삼위일체법을 가장 큰 비율 34%로 투자 중이고, 이제 SOXL로 그리드 매매법을 하고 있는 게 24%, 적립식 펀드가 계속 꾸준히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데 20%고, MDD 방어법도 20%, 마지막으로 코인이 한 1% 정도 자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SOXL 그리드 매매법도 이제 9월, 10월에 어땠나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8월까지 굉장히 달리 전략으로 재미를 많이 봤었는데 9월 달에 거의 9월, 10월 내리 하락장이 연이어 연속해서 나오면서 이제 익절된 금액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두 달 동안 익절 금액이 404.91불이에요. 자, 그래도 그나마 이제 익절이 있었고 나머지는 다 지금 물려 있다는 소리죠. 지금 모든 티어가 지금 다 매수돼 가지고 이제 10월 말 막판에 마지막 티어 하나 매도되면서 조금 수익이 늘은 거 빼고는 모든 티어가 다 지금 물려 있습니다. SOXL도 마찬가지로. 두 달 동안 기간 수익률은 1.12%였고 이제 여기 4월부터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이제 10월까지 누적 총실현 수익은 이제 8,758불 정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까는 이제 실현 수익을 보여드렸고 이거는 평가 수익률이에요. 현재 계좌 상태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갈 때 익절 많이 돼서 그 이제 7월, 8월 동안 익절이 많이 됐었는데 이제 9월 달에 다시 또 하락장이 시작되면서 평가 수익률은 바닥을 치면서 모든 티어가 다 매수되었다가 요때 조금 익절 몇 개 되고 그래도 아직 현재 평가 수익률은 마이너스 20% 정도 수준입니다. 자, 월별 수익률을 보시면 제가 8월, 7, 8월 결과까지 보여드렸죠. 9월 달에 전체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마이너스 15%였고 10월 달에도 마이너스 전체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이 마이너스 3%였어요. 자, 전략별 투자 기간 동안 총 누적 수익률입니다. 예, 전략별 포트폴리오 전체로 보면 현재 누적 수익률이 마이너스 39%고 제가 쓰고 있는 5가지의 포트폴리오의 누적 수익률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 목표와 현실은 그래프는 제가 연복리 25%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월복리로 따지면 약 1.9%거든요. 실제 이렇게 투자했다면 지금 평가금액 이 정도 와 있어야 돼요. 하지만 지금 하락장을 제대로 만나가지고 상당히 갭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은퇴 골든 크로스 그래프 많이들 보셨겠지만 요 초록색 선과 요 빨간색 선이 만나거나 이제 점차 이제 줄어들어야 되는데 여전히 계속 서로 멀어지려고만 하고 있어요. 특히나 요즘 이게 제가 9월, 10월 이제 이사하고 새로운 곳에 정착하면서 지출이 많아가지고 생활비는 더 늘어난 것으로 이제 가계부 쓰면서 이렇게 나타났는데 또 하락장은 계속돼가지고 이제 평가금은 낮아지니까 계속 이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9월, 10월 투자일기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급해서 짧게 이제 나타내봤는데 11월 달에 다시 한 달 동안의 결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이니까 모두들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